예, 장두식 작가입니다. 이제 다문화 가족 대신에 이주민이라고 불러주세요 라고 하는 그 대제목이 있어서 이 내용을 같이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국민통합위원회가 3일 어제 국내 거주 애국인이 이제 250만 명에 이르는 다인종 시대를 맞아 다문화 가족 등의 용어 대신에 이주 배경 주민, 그 약칭으로 이주민을 사용할 것을 또 제안했다. 다문화라는 말이 주로 부모 중 한쪽이 한국인으로 구성된 국내에 거주하는 국제결혼 가정을 뜻하는 말로 쓰여 아주 그 다양한 배경을 지닌 애국인이나 이주 자녀 등을 포괄하기가 어렵다는 판단에 따른 것이다. 통합위원회는 이주민을 한국으로 이주한 애국인 또는 기아자와 부모 세대가 한국으로 이주한 경험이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정의했다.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은 이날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이주민 자치 참여 제고 특별위원회 출범식에서 이주민, 다문화 가족, 또 이주 배경인 등이 혼재하는 상황에서 그 용어 정리를 두고서 인수위원회 때부터 관계 부처와도 많이 의논을 했다며 이주 배경 주민이라고 정의하는 것이 제일 정확하다는 결론을 냈다고 밝혔다. 통합위원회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이주민은 약 218만 명으로 10년 새 2배 이상으로 늘어 충청남도 인구를 넘어선 상황이다. 예, 참고로 충청남도의 인구는 212만 한 7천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조만간 전체 인구 5,155만 명의 5%를 넘어서 선진국 수준으로 진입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국내 거주 장기, 단기 체류 외국인도 9월 말 현재 251만 4,150명으로 통계에 잡히지 않은 불법 체류자 등을 포함하게 되면 이미 5%를 넘어섰다는 말이 나온다. 한국보다 먼저 외국인 근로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일본의 외국인 비율은 2.38%에 그치고 있다. 그러나 일본인들은 우리 그 남한 인구보다 한 2배가 좀 넘게 많습니다. 인구가 약 한 1억 2천 한 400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예, 그리고 급격한 고령화와 심각한 저출산 문제로 이주민 유입 속도는 더 빨라질 것이라는 그 전망이 나온다. 그 통합위원회는 다문화 이주민 국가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그 문제점을 미리 살펴보고 이주민 정책을 마련하기 위해 특별위원회를 출범시켰다고 밝혔다. 특위에는 위원장인 이우영 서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를 비롯해서 전문가 14명이 참여한다. 이주민인 수베디, 그 네팔 사람이죠. 한남대 교수, 판피큐나, 그 베트남 사람, 그 서울시 가족 다문화 담당 주무관 폴 카보, 영국 사람, 그 회계사예요. 그 등도 위원으로 위촉이 되었다. 김한길 통합위원장은 우리나라도 이제 명실상부한 다문화 다인종 국가에 진입할 것으로 또 예상한다며 이주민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겠다고 했다. 특위는 영국과 독일 등 선진국의 이주민 관련 정책을 아주 자세하게 분석해 이주민들이 지역사회 구성원으로서 실질적으로 참여를 늘리도록 하는 방안을 논의한다. 조세, 사회보험, 의료서비스 등이 종합적으로 검토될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좋은 기사 내용은 김동하 기자가 송고한 내용입니다.